안녕하십니까. 우물안 청개구리입니다. 어, 오늘 영상 올려보겠습니다. 오늘은 어, 종목 탐방 그, 어, 세 번째 에, 삼 번 타자로 하이브 종목, 요 종목을 한번 소개해 드려 보겠습니다. 하이브 종목. 언젠가 요 종목에 대해서 잠깐 언급을 해 드린 적이 있었는데, 이 하이브 종목은 어, 그 코스피 거래소에 있는 종목입니다. 이게 얼핏 생각하면 코스닥에 있는 종목으로 생각하기 쉬운데, 예, 코스피에 있습니다. 이 종목이 그 방탄소년단 그 비티에스 이 보유한 그 글로벌 엔터테인먼트 어, 업체입니다. 그 제이와이피, 뭐 에스엠, 뭐 와이지, 뭐 이런 등등 그 엔터테인먼트, 어, 음원, 뮤직, 음악 요런 그, 그 보유한 그런 업체다 이런 얘기입니다. 어, 어, 제이와이피나 에스엠, 뭐 와이지 요, 요거하고 비슷한 그런, 어, 그 한때 묶여 있는 그런, 어, 업체라 보시면 됩니다. 하이브 요 업체가 비티에스 방탄소년단을 보유한 글로벌 엔터테인먼트 업체입니다. 요 종목이 어, 이 앞으로 조금 성장성이 있어 보입니다. 제가 볼 때는 지금 그동, 그동안에 한 이, 삼 년간 어, 그, 뭐, 이 코로나 요런 거로 때문에 이 공연이 거의 뭐 제대로 열리지 않았지 않습니까? 그래가지고, 어, 요즘 주가가 많이 내려와 있습니다. 이게 원래, 어, 이게 상장할 때는 아마 한 십, 십이만 원인가 십삼만 원 정도로 제가 기억에는 상장된 걸로 압니다. 그러다가, 어, 요게 한, 어, 지금 제 이제 앞부분에 제가 그 차트 월봉, 주봉, 일봉 넣어놨지 않습니까? 거기 보시면은 한 사십이만 얼마인가? 어, 사십이만 원. 한 그 정도 이렇게 올라갔다가, 어, 요 근래에는 조금 조정을 받아가지고, 어, 주가가 내려가지고 지금 음, 엊그제 며칠 전에는 이십이만 팔천 원은 요렇게 아마 끝났었던 걸로 제가 기억납니다. 그 자세한 거는 그 앞에 제 영상 앞부분에 그, 어, 일봉, 주봉, 월봉 요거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. 어, 요, 요 근래에 주가 조정을 조금 받았는데, 제가 볼 때는 그 전에 제가 언급할 때 요 하이브 종목이, 어, 적정 주가를 제가 그때 한번 계산을 적다 해보니까 적정 주가가 한 이십만 원 정도로 이렇게, 예, 나왔던 걸로 기억합니다. 그러니까 요게, 에, 공모가 한 십이, 삼만 원 정도부터 시작해 가지고, 어, 요게 한, 어, 최고가로 사십이만 원 얼마인가 찍었을 겁니다. 그러다가 요 근래 이십이만 원 정도, 이십이만 팔천 원 이렇게 내려왔으니까 요것도 거의 반토막 났다고 보면 됩니다. 어, 그래서 요 종목이 앞으로는, 요 종목은 특히 성장성이 좋은 종목입니다. 이게 이 비티에스가 이렇게, 에, 그 활동한 지가 꽤 오래된 걸로 제 기억으로도 됩니다. 한 오 년, 오 년 정도 됐나요? 오, 육 년? 뭐, 뭐 유명한 것도 많아요. 며칠 전에는 뭐 바이든 그 미국 대통령 그 백악관에 초청되어 가지고 왔을 때도 어, 바이든, 바이든 대통령이 그거, 어, 그 음악을 이렇게 틀어줬다는 거 아닙니까? 그 뭐 버, 버터, 버터 노래 요 발음이 좀 그런데 버터 노래 요거를 틀어줬다. 그, 그, 저, 그, 그 영상 그걸 잠깐 보니까 뭐 그냥 가슴이 뭉클하더라고요. 그 얼마나 감동적입니까? 남의 나라 대통령이 어, 이, 이런, 이런 그 노, 노래 한 곡을 이렇게, 어, 뭐, 노래를 좋아하니까 그 노래를 틀어줬겠죠. 그러니까 얼마나 감동적입니까? 이, 이 비티에스가 전 세계적으로 지금, 어, 인기를 받고 있습니다. 얼마 전에도 라스베이거스 뭐 그 뭡니까? 미국 카지노 도시 라스베이거스 거기서 공연이 이렇게 있을 때 보니까 뭐 전 세계에서 그 아미라 그러더라고요. 저도 자세히는 모릅니다. 그 비티에스 노래, 원래는 노래는 별로, 별로 관심이 없는데, 예, 주식 투자하다 보니까 이제 뭐 이런 영상도 보고 저런 영상도 보고 이렇게 다 보니까 그, 그 막, 그 뭡니까? 전 세계에서 아미, 그 방탄소년단 팬클럽, 비티에스 팬클럽을 아미라 그런다 그러더라고요. 거기 막 라스베이거스 모여, 모여가지고 막 그냥 뭐, 어, 뭐 샤츠고 뭐 이런 거, 어, 구매도 하고 막 그래가지고 거기서, 어, 그 공연 관람하려고 그 먼 거리를 찾아왔다 이런 얘기입니다. 그게 뭐겠습니까? 극성 열렬한 팬이 아니면은 그렇게 하기 어렵습니다. 그것도 전 세계에서 뭐 남미, 특히 남미 쪽에 많더라고요. 그 열렬한 팬들이 뭐 유럽, 뭐 아시아 이런데 뭐 저기, 예, 중동 이런 데서도 오고, 어, 그 세계적인 그, 어, 그 뭐니까 비티에스 이게 인기 절정 가도를 달리고 있는 것 같습니다. 일곱 명 멤버인데 저는 그 멤버 중에 다른 사람들은 잘 모르고 어떤 사람들은 다 외우고 있더라고요. 뭐 슈가, 뭐 진, 뭐 뭡니까 또 정국, 뭐 저 지민, 뭐 그런데 저는 그 유엔에서 무대에서 그 연설하던 그 친구 알엠이란 친구, 그 친구 하나밖에 모릅니다. 알엠, 알엠이란 친구는 그, 어, 영어를 아주 유창하게 하고 그러더라고요. 유엔 그 무대에서 연설하고. 어, 그래서 그때 제가 이 비티에스 요 알엠이란 친구만 저만 머리에 딱 각인이 돼 있고, 나머지 친구들은 그냥 뭐 <laughs> 그냥 대충 그냥 들어만 봤지 잘 모릅니다. 노래도 저도 잘 모르고 뭐 어, 버터 그 노래 말고도 뭐 다이너마이트도 있고 뭐 세계적으로 이렇게 알려진 그, 이, 그 비티에스 가수 이렇게 있답니까? 음원 이런 거라든지 그, 어, 이 뭐, 뭡니까? 이 회사 하이브 이 회사에서 어, 앞으로는 이 성장성이 굉장히 좋아 보입니다. 제가 볼 때는. 그리고 퍼를 제가 한번 이렇게 어, 재무제표에서 봤더니 퍼가 아직 삼십팔 배밖에 안 됩니다. 퍼가 한 이 백 배 이상 넘어가는 종목은 투자를 조심해야 됩니다. 그래서 제가 그 여기서 골라서 소개해드리는 종목은 대개 한 칠십 배 넘는 종목은 저는 소개를 안 합니다. 그리고 부채 비율이 한 이백 퍼센트 넘는 종목도 소개를 안 하고, 요 종목도 부채 비율도, 부채 비율도 뭐 육십 한 몇 프로밖에 안 되고, 재무 건전성도 좋고, 어, 뭐, 어, 성장성이 있어 보입니다. 순이익도 꾸준히 영업이익을 내고, 어, 제가 볼 때는 영업이익, 당기 순이익이 해마다 늘어나고 있습니다. 해마다. 그러니까 이 성장성이 좋다 이런 얘기입니다. 수익성, 안정성, 성장성, 이 세 마리 토끼를 다 잡을 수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. 단 한 가지 배당이, 배당은 이 성장성이 있는 종목은 이렇게 쭉쭉 하는 나무들은 배당을 좀 안 주는 편입니다. 그거는 조금 어, 감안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. 배당 보고 투자하기에는 그렇고, 이 종목은 많이 사시면 안 됩니다. 주가도 이미 한 이십만 원대, 이십이만 원대니까 그냥 주가 내릴 때, 올라갈 때는 사지 마십시오. 이런 거는. 이걸 꼭 그 뭐 이렇게 사라는 그런 뜻은 아니고, 저가, 제가 이제 투자를 하니까, 어, 제가 이 계좌 공개하는 걸 이렇게 보시면서 제 따라서 조금 조금씩 사 모으실 분들은 그렇게 하시면 됩니다. 한 주씩 이렇게 내려갈 때, 주가가 빠질 때 이렇게 한 주씩 사십시오. 또 왕창왕창 사면은 망합니다. 주식 투자는 한 주씩 사는 사람은 이게 망한 사람을 제가 못 봤습니다. 어, 왕창 왕창 사지 말라 이거죠. 백 주, 뭐 이십 주, 오백 주 이렇게 사면은 그거는 어, 그냥 시장에서 아웃입니다. 그거는 무모한 그, 그 투자입니다. 마치 예, 뭐 화약을 등에 지고 그냥 불구덩이 뛰어드는 거하고 똑같습니다. 왜 그렇게 그 위험하고 무모한 투자 이런 걸 하시냐 이런 얘기입니다. 그렇게 하시면 안 되고 그냥, 어, 주가가 올라가는 날은 쉬십시오. 그런 날은. 내려갈 날은 한 주 한 주 사 모으고, 이게 제가 볼 때는 적정 주가가 한 이십만 원 선, 이십만 원 내려가면, 밑에 내려가면 사 모으시면 됩니다. 이십만 원 넘어가고 지금 이십이만 원 정도 와 있는데 제가 관심 종목으로 이걸 이렇게 띄워 보아 드리는 겁니다. 이건 추천 종목이 아닙니다. 이게 그래서 많이 사고 그러시면 안 됩니다. 관심을 이름표만 걸어둔다 이런 얘기입니다. 가계약 하듯이 이름표 한 줄 걸어 놓아보고 제일 계좌에 걸어 놔보고 요 반응을 봐가면서 요것이 주가가 많이 빠진다, 이 퍼센트 빠진다 그럼 일단 버립니다. 그럼 다시 제이 계좌에다가 다시 요 이십만 원 내려가면 십구만 원 된다. 그때 또 하나 사봅니다. 요런 식으로 사모아 나가십시오. 이거를 왕창 사면 안 된다 이런 얘기입니다. 내려가는 때 이럴 때 샀다가 또 너무 많이 내려가면은 일단 손절매를 해야 됩니다. 그래서 주식 투자는 이게 어려운 겁니다. 계좌 관리 이거를 잘 하셔야 됩니다. 이거 계좌 관리 잘못해 가지고 주식 투자 망하는 사람 많습니다. 내려갈 때는 그냥 가만히 놓고 있으면 끝없이 내려갑니다. 이거 십오만 원 정도 갈 수도 있습니다. 원래 공모가가 십이, 삼만 원인가 정확하게 제가 기억나지 않는데 한 그 정도였을 겁니다. 그래서 얼마까지 내려와는지 모릅니다. 제가 그 공모가 프리미엄을 어, 한 이십, 삼십 퍼센트 정도 주가지고 적정 주가를 그때 계산해 보니까 이십만 원 정도 나오더라고요. 이십만 원 정도면은 고내려 이십만 원 아래 내려가면 사모아 나가도 괜찮지 않나 생각합니다. 저는 그래서 이 종목을 관심 있게 보고서 주가가 빠질 때마다 아, 가끔 일주일에 한 주 정도씩만 이게 에, 한 주라도 이십만 원이 넘으니까 어, 그러니까 조금 비싸니까 일주일에 한 주 정도씩만 사모아 나갈 예정입니다. 어, 그걸 참고로 해서 이렇게 예, 오늘은 그래서 관심 종목으로 이렇게 예, 투자 이 종목으로 세, 삼 번 타자, 삼 번 타자, 어, 청개구리 종목 탐방, 우물안 청개구리 종목 탐방 사, 삼 번 타자로 하이브 종목을 어, 소개해 드려봤습니다. 끝까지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